오늘은 노자 56강 현덕의 나를 하겠습니다. 참으로 아는 자는 말하지 않느니라. 그의 모습은 겉으로 보잘것없고 평범한 듯 하나 그의 진정한 이용과 권위를 지녔기에 제 아무리 사납고 포악한 사람이라도 감히 그를 함부로 대하지 못하니 그러한 모습은 그 누구라도 할 수 없는 일이니라. 진정한 덕을 지닌 사람은 몸과 마음이 지극한 조화를 지니고 있다. 따라서 말도 없고 아는 것도 없다. 그런 가운데 도와 신비롭게 할일되어 있으므로 이해나 귀천 같은 세속의 차별과 편견에서 벗어나 있는 것이다. 편견에서 있는 것이다. 벗어나 있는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호설 판다지송은 간이 병들면 눈이 멀게 되고 콩밭이 병들면 귀가 들리지 않는다. 병은 남들이 보지 못하는 곳에 병이 들지만 반드시 남들이 모두 다 볼 수 있는 곳에 나타나느니라. 그러므로 참된 사람은 밝은 곳에서 죄를 짓지 않으려면 먼저 어두운 곳에서 죄를 짓지 말아야 함을 알아야 하며 남에게 하자는 것을 빌려 사용하였으면 반드시 돌려주고 감사 표시를 하여야 하느니라. 이호설 판다지송은 간이 병들면 눈이 멀게 되고 콩밭이 병들면 귀가 들리지 않는다. 병은 남들이 보지 않는 곳에 병이 들지만 반드시 남들이 모두 다 볼 수 있는 곳에 나타난다. 그러므로 참된 사람은 밝은 곳에서 죄를 짓지 않으려면 먼저 어두운 곳에서 죄를 짓지 말아야 함을 알아야 하며 남에게 하찮은 것을 빌려 사용하였으면 반드시 돌려주고 감사 표시를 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반드시 돌려주는 게 좋겠죠. 그래 감사 표시를 하고 하찮다고 그냥 내버린다든가 이거는 안 되지요. 오늘은 여기까지 모두 마치겠습니다.